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장기계의 타짜란 뭐냐? 제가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게 타짜다. 뭐 어떤 거? 멱을 이용하는 거. 자, 여기 올라갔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넘어갔어요. 이 상이 나갔다. 상이 왜 나갔냐? 이 포가 여기는 이제 붕을 내려가지고 살을 넣고 포 이렇게 폴짝 넘어서 상대 본진을 향해서 포문을 설치하는 거잖아요. 근데 여기를 쏘니까 이거 당장 포가 못 뜨잖아요. 그러면서 뭐예요? 지금 여기를 또 걸었잖아요. 예? 그러면 어떻게 해요? 마가 빠졌는데 한 수 두면 참 좋은 자리가 있잖아요. 너무 쉽죠, 그죠? 예. 여기 이거잖아요. 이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넘어가지 못하는 거, 이 맥을 갖다 막아놓고 여기를 때리는 거. 타짜가 어떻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런 게요, 사실 고급진 수입니다. 네.